저녁에 라면 먹더니 아침에는 배 터지게 먹는다.
방에서
하루 이제 견디는 거지. 야, 한번 풀어봐봐. 어? 어.
이거
정체를 밝혀라. 몸빼 바지.
바지.
<laughs> 몸빼 바지. 자, 굴 또 먹으러 왔다. 저 굴하고 그다음에 연어 한 두 조각 정도 가져가서 초장에 찍어 먹어야 돼. 성게거든. 저 안에 이렇게 성게고. 2990.
25,000원 아니고?
2990원. Más pesado, por favor.
Más fresco.
<laughs> 괜찮은 것 같은데.
Atún이라고 적어놨어?
어, atún. 참치라고 돼 있거든. Salir. 아, perfecto. 야, 27,000원 나왔네. Bueno, perfecto. 야, saludo.
전부 다.
이게 송이버섯 종류라고?
그 칠레 그 버섯들이 다 좋더라고.
Callampas라고 하네.
너무 귀엽잖아.
응?
먹으려 사는 게 아니고 귀여워.
어. 장식으로 놔두게?
응. 진짜 귀엽다.
<laughs>
그거 말고 할아버지 그림 있는 거 엄청 귀엽다.
할아버지?
엄청 귀엽잖아.
가격도 얼마 안 하네. 커피 한 잔 값이네. 어떤 할아버지?
그리고 빨간색.
오케이. 필터를 안 했네. 그치? 좀
진한 거 같아.
흑맥주 맞는 것 같다. 우리 호텔 바로 앞에 한국 식당이 있거든? 한 번도 안 갔다. 맨날 라면 끓여 먹고 초밥 해 먹고 오늘 이제 생선 샀으니까 또 초밥 해 먹어야지. 우리가 초대해야 될 판이다 지금. 오케이. 와사비도 가왔네. 김이 모락모락 난다 이거. 그지? 밥이 다 돼가고 있다. 참치, 김, 이것도 김이고 이것도 김이네. 점심 굶은 보람이 있지, 그죠? 이거는 처분만 기다리는 맥주. 창밖에는 뭐 파티하는가 봐. 참치, 멍게, 연어 1인분, 굴 1인분. 이게 오늘 저녁. 좀 줄까? 언제 먹노?
아, 내주는 거야? 응. 맛있네. 아, 배부르니까. 저 빨간 선 있지? 저게 내 지금 배부른 상태다. 빨간 선이 빨간. 어? 여기까지 지금 꽉 찼다, 지금. 이거 지금 지나면 내 큰일 난다. 배 터진다. 당분간 연어 안 먹는다.
연어만?
아니, 이제 초밥, 연어 이런 거 이제 못 먹겠다. 배 터질란다. 야, 하늘에 별 같다, 그죠?
별 사진 찍을까?
오, 진짜, 와. 적응이 안 되네, 적응이.